오늘은 불빛을 내며 날아가는 탄환 예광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광탄은 예광제라는 것을 첨가하는데요. 예광제의 역할은 날아가는 궤적이 빛으로 표시되도록 하여 탄착 확인을 쉽게 해줍니다. 예광탄에는 다양한 예광제의 색깔이 있는데 적색, 초록, 그리고 흰색이 주로 사용됩니다. 역으로 첨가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곡사화기에 들어가는 고폭탄의 경우 역으로 내 위치는 여기다 라고 홍보하여 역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병의 경우 모든 전투원에게 야간 전투를 대비해 예광탄을 지급하면 가장 좋겠지만 당연히 예광탄은 보통 총알보다 비싸고 보급도 힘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분대장과 부분대장 같은 팀 리더만 예광탄을 사용해서 나머지 전투원은 예광탄이 날아가는 곳으로 사격을 집중하는 식으로 활용하는데요. 즉 신호용이나 사격 방향 지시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탄창의 모든 총알을 예광탄으로 전부 채우는 경우도 드문데 네다섯 발마다 예광탄 한 발씩을 삽탄해 놓으면 나머지 보통탄의 궤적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예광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 탄이나 마지막 탄 몇 발 앞에 예광탄을 삽탄해 놓으면 사격 중 예광탄이 발사되는 것을 보고 탄창 교체 시기를 결정하는 운용 방법도 있습니다. 야간 사격 시의 궤도 확인을 위해 예광탄을 넣으면 아군의 탄도 확인이 용이하지만 반면에 적쪽에서도 어디서 총알이 날아오는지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아군 사수의 위치가 노출될 우려가 있는데요. 그 때문에 러시아에서는 예광제의 점화 시간을 늦춰서 격발 후 탄이 오십 미터 정도 이동해 사수를 추적하기 어렵게 만든 다음 점화학의 한 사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경우 훈련소에서 야간 사격을 실시할 때 보통탄 네 발에 예광탄 한 발 정도로 삽탄해서 사격을 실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탄의 궤적을 눈으로 볼 수 있으므로 불꽃놀이와 비슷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전차 포탄에도 예광탄이 사용되는데요. 이 탄이 쓰이는 가장 큰 이유는 탄이 적에게 명중했는지 쉽게 확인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예광탄 기능이 있으면 탄의 궤적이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 전차에 탄이 명중했는지 확인하기 쉽습니다. 전차전의 경우 교전거리가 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명중 여부를 쉽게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광학 장비를 갖고도 확인이 쉽지 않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예광탄을 사용해서 후방에서 탄의 궤도와 적 전차를 동시에 볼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렇게 하면 포탄이 적 전차에 명중했는지 빗나갔는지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광탄은 전투와 훈련에서 유용하게 활용되지만 그 사용에는 전략적 고려가 필요합니다. 아군에게는 궤적 확인과 신호 전달의 장점이 있지만 적에게는 위치 노출의 위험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황과 목적에 따라 적절히 사용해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